안녕하세요, 선생님. 방학 동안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업데이트가 된 점이 있어서 기존에 사용하던 거랑 지금 메뉴 위치들이나 그런 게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오피스 365 로그인하시면 원래는 여기 윗부분에 메뉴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왼쪽으로 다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찾으시면 되고, 원노트 여기 있고, S는 쉐어포인트라는 거고, Teams 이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Sway, Forms는 여기 F라고 써있는 거, 지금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 되게 비슷한데요. 여기 F라고 써있는 걸 누르시면 Forms로 갑니다. 근데 원래 쓰셨던 거랑 달리 여기도 지금 생긴 게 좀 다른데요. 원래는 이제 여기에 동그라미 3개 메뉴가 있어서 걔를 누르면 복사, 뭐 삭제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그 메뉴가 안 보이죠? 여기 동그라미 3개가 있긴 한데 누른다고 복사 이런 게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어디서 찾으실 수 있냐면 최근 고정됨, 지금 여기서 너무 뭔가 많을 때 이 중에 내가 고정해야겠다, 꼭 중요한 거는 이럴 때는 여기 고정 항목 추가하시면 여기 선생님이 딱 계속 복사해서 쓰시는 제 계속 봐야 되는 그런 Forms 문서는 여기다 고정해 놓으시면 되고요. 나와 공유되면 예전이랑 똑같이 어떤 다른 선생님이 만드셔서 저한테 공유해 주신 게 여기 다 같이 뜹니다. 원래 저희가 지금 찾으려고 했던 복사랑 삭제는 어디 뜨냐면요. 조금만 내리면 여기 내 모든 Forms, 내 모든 양식 이걸 눌러보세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내가 갖고 있는 모든 Forms가 뜨는데 여기에서 메뉴를 누르면 여기 뜹니다. 이동도 있고 복사도 있고 삭제도 있어요. 여기서 누르시면 이제 원래 기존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서 삭제된 했다고 해서 바로 삭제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서 여기 이제 모든 게 다 뜨고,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복원할 수도 있고, 만약에 잘못 삭제했다면 완전히 지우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삭제 누르시면 완전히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. 네.